오늘은 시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어, 올 한 해, 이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는요, 저에게 개인적으로 좀 특별한 한 해였습니다. 어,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이 비전누리에서의 시간들을 보내고 새로운 청년, 또 새로운 공동체를 만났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속에서 날마다 새로운 도전을 지금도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이청 드림 공동체는요, 저에게 새로운 세상을 안겨다 준 것과 어, 같, 같습니다. 어, 언제나 주님께서는 이런 새로운 시대를 허락하세요. 음, 주님이 새로운 것을, 새로운 시대를, 새로운 세상을 허락하시는 것은 새로운 일들을 행하시고자 함입니다. 더 크고 놀라운 일을 보여주시기 위함인 것이죠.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세례 요한은 비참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헤롯 대왕의 아들이었던 분봉왕 헤롯은요, 갈릴리와 베레아 지방을 통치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분봉왕이라는 지위에 만족할 수가 없었어요. 아버지였던 그 헤롯 대왕처럼 정말 명실상부한 왕이 되기 위해서는 이 헤롯 대왕의 손녀였던 헤로디아와의 결합이 필요했습니다. 어, 그러나 정치적인 계략으로 비롯된, 어, 그 헤롯의 이러한 선택은요, 온 나라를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그들의 형제 관계가 악화된 것은 물론이고, 어, 기존의 아내 출신인, 어, 아내의 출신 국가인 이 나바테아 왕국과의 전쟁 상황까지도 벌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세례 요한은 이러한 헤롯의 부도덕함과 또 자신의 야망을 위해 민중의 삶을 위험에 빠뜨리는 그러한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준엄하게 꾸짖는 것이죠. 이 세례 요한은 그 헤롯과 정부의 권력의 탐욕과 위선을 폭로하기 시작합니다. 어, 헤롯은 이러한 요한을 잡아들입니다. 그리고 원래 이제 헤롯, 세례 요한을 죽이려고 했지만 민심의 이 동요를 우려해서 죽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헤롯의 생일 때 이 세례 요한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 것이죠. 자신을 위해서 춤을 추는 그 의붓딸 앞에서 헤롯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헤로디아의 딸이었던 살로메는 이 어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요한의 목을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한순간에 세례 요한은요, 비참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세례 요한의 이러한 비참한 죽음은 사실 마침내 예수님께서 겪게 되실 이 비극적 죽음의 서곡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예수님의 비극적 죽음의 서곡이긴 하지만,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 일이 옛 시대의 마침표임과 동시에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인간 선지자의 역할은 끝났습니다. 이제 구원자 예수의 십자가 사역으로 그 구원이 완성되는 것이죠. 그 누구도 이룰 수 없던 그 일을요, 이제 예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새로운 시대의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죠. 어, 예수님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라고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천국에서 가장 작은 자도 이 세례 요한보다는 크다고 덧붙이시죠. 위대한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례 요한의 죽음은 한순간이었고 한편으로는 허무했습니다. 그 뒤에 새로운 왕이 기다리고 계신 것이죠. 어, 우리는 언제까지 이 세례 요한의 죽음을 애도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적인 위대함, 그 옛 시대의 영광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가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 인간적인 계획과 욕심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나갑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의 죽음과 같이 그러한 것들이 무너지는 것은요, 한순간입니다. 아무리 위대하고 영광스럽고 찬란해 보이는 것이라 할지라도 새로운 시대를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그런 것들은 안개와 같이 금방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 반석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나가는 것이죠. 새로운 시대를 몰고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죠. 무너질 수도 있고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그 말씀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나갈 때 비로소 우리는 살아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게 되는 것이죠. 다시 나아갈 수 있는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이 하루도 새로운 시대의 왕이신 예수님을 붙들고 결코 무너지지 않는, 때로는 넘어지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어, 드림의 모든 리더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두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여전히 인간적인 계획과 욕심 위에 어, 나의 삶을 세워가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이제는 옛 시대의 마침표를 찍으시고 새로운 시대를 몰고 오신 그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순간에 무너져 버릴 내 계획과 욕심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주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때 비로소 나아갈 길이 보이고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결코 무너지지 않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